선생님, 요즘 내 인생이 조금은 따뜻해지고 있다는 것을 느끼고 계시지 않으신가요? 바로 병오년의 강력한 불기운이 선생님의 삶 전체를 감싸며 길을 밝히고 있는 순간입니다. 보이지 않는 하늘의 기운이 선생님을 향해 천천히 그러나 분명하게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천복의 문이 열리기 직전에만 느껴지는 묘한 울림입니다. 천구백오십삼 년생 계사생 뱀띠 선생님들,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 상반기는 가슴 깊이 묻어두었던 감정과 생각들이 조용히 정리되면서 삶의 여러 갈래가 다시 따뜻한 빛으로 물들기 시작하는 소중한 시기가 됩니다. 뱀띠는 타고난 지혜와 신중함, 날카로운 감각으로 결정적인 순간에 정확한 선택을 내리는 분들이며, 계사생은 불과 지혜의 기운이 어우러져 나이를 더할수록 깊고 빛나는 통찰력을 발휘합니다. 병오년의 뜨거운 불기운은 선생님 안에 잠들어 있던 지혜의 불씨를 다시 살려주고 오랫동안 멈춰있던 흐름을 부드럽게 녹여 움직이게 해줍니다. 지난 몇 년간 무겁게 짓누르던 마음의 짐과 속도 없는 일상이 병오년 들어 서서히 가벼워지며 앞으로 나아갈 길이 선명해지기 시작합니다. 작은 움직임들이 쌓여 어느 순간 크게 느껴지는 구조라 올해 상반기는 선생님 인생의 새로운 문이 열리는 전환점이 됩니다. 영상 시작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새해 소망 한 가지씩 댓글로 남겨주시면 매일 정성껏 확인하고 기도 올리겠습니다. 계사생 뱀띠에게 병오년 상반기는 내면과 외부의 조화가 서서히 되찾아지는 시기입니다. 뱀띠는 사람의 말과 기색을 예민하게 읽어내는 감각이 뛰어나 작은 변화에도 흔들릴 수 있지만 올해는 불기운이 선생님을 포근하게 감싸 흔들림을 줄여주고 안정감을 더해줍니다. 특히 일월과 이월은 운의 뿌리를 다시 단단히 세우는 때이며 마음속부터 정리되면서 새 기운이 들어설 공간이 만들어집니다. 삼월부터는 사람 인연, 기회의 바람, 재물의 흐름이 한꺼번에 살아나며 그동안 막혔던 길이 시원하게 열립니다. 뱀띠는 변화의 기미를 누구보다 빠르게 알아채는 능력이 있으니 병오년의 흐름을 정확히 읽고 타면 더 큰 복이 됩니다. 상반기를 차분히 보내시면 하반기는 물론 이천이십칠 년 정미년까지도 밝고 안정적인 기운이 이어집니다. 재물운은 병오년 상반기에 정체된 기운을 풀고 돈의 순환이 다시 살아나는 귀한 시기입니다.
뱀띠는 재물이 한꺼번에 몰려오지는 않지만 자신에게 맞는 길을 묵묵히 걸으며 차곡차곡 쌓아가는 복이 있습니다. 계사생은 특히 한번 모은 재물을 오래 지키고 불리는 힘이 강합니다. 올해 이월과 삼월에는 약간의 지출이 생길 수 있지만 이는 오래된 탁기를 씻어내는 과정이니 오히려 좋은 징조입니다. 그 뒤 사월 임진월부터 금전운이 본격적으로 움직이며 미뤄졌던 돈 문제나 재산 관련 고민에서 실마리가 보입니다. 오월과 유월은 상반기 중 재물 기운이 가장 밝고 강한 때로 뜻밖의 회복이나 새로운 길이 열릴 가능성이 큽니다. 병오년의 불기운이 뱀띠의 재물을 따뜻하게 데워 더 크게 키워주는 역할을 합니다. 귀인운은 올해 상반기 뱀띠에게 가장 강하게 빛나는 운입니다. 뱀띠는 말은 적어도 깊은 신뢰를 주는 분위기가 있고 오랜 인연일수록 복이 깊게 이어지는 띠입니다. 계사생은 세월이 흐를수록 귀인운이 더욱 강해지는데 병오년은 그 빛을 한층 더 밝혀줍니다. 특히 이월 경인월과 사월 임진월에 귀인의 손길이 크게 나타납니다. 과거에 뿌린 작은 마음이 따뜻하게 돌아오고 한마디 조언이 인생의 방향을 바꿔줄 수 있습니다. 사람을 통해 금전, 문서, 건강, 기회가 연결되는 흐름이 강하니 대화를 열어두시면 도움이 자연스럽게 따라옵니다. 예상치 못한 곳에서도 든든한 손길이 나타납니다. 건강운은 상반기 내내 안정적이며 점점 더 좋아지는 흐름입니다. 일월과 이월에는 겨울 끝 기운과 새해 변화가 겹쳐 몸이 약간 무겁거나 피로가 쌓일 수 있지만 오래가지 않습니다. 삼월부터는 빠르게 가벼워지고 사월과 오월은 기운이 가장 안정되며 활력이 돕니다. 뱀띠는 마음이 편해야 몸도 편한 성향이니 마음을 먼저 가라앉히면 건강도 저절로 좋아집니다. 유월에는 열과 순환계만 살짝 신경 쓰시면 큰 탈 없이 밝고 건강한 상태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이제 선생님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병오년 상반기 월별 운세를 풀어드리겠습니다. 일월 기축월은 한 해의 터를 단단히 다지는 달입니다. 흙기운이 뱀의 지혜를 조용히 받쳐주며 오래된 감정과 문제를 정리하는 데 최고의 시기입니다. 움직이기보다는 비우고 정돈하는 것이 핵심이며 이 작은 정리 하나하나가 전체 운을 밝힙니다. 몸이 무거워도 이는 새 기운이 들어오기 전 신호일 뿐입니다.
이월 경인월은 인연의 문이 활짝 열리는 달입니다. 뱀띠의 예리한 감각이 살아나며 사람들과의 대화에서 좋은 기운이 샘솟습니다. 연락 끊겼던 분에게서 반가운 소식이 오거나 뜻밖의 도움이 생기고 작은 만남에도 귀인운이 따라옵니다. 삼월 신묘월은 재물의 통로가 열리는 시기입니다. 작은 지출이 있더라도 이는 새 돈이 들어올 길을 만드는 과정이며 마음이 안정되고 판단이 맑아지는 달입니다. 생각만 하던 일을 실제로 움직이기 좋은 때입니다. 사월 임진월은 뱀띠에게 특별히 강한 달입니다. 물기운이 살아나며 막혔던 문제와 문서, 재산 사안에서 뚜렷한 답이 보이고 귀인의 조언이 크게 빛을 발합니다. 변화의 속도가 빠르고 흐름이 선명해지는 시기입니다. 오월 계사월은 상반기 중 가장 생기 넘치는 달입니다. 불기운이 힘차게 타오르며 하는 일마다 힘이 실리고 오래된 고민이 쉽게 풀립니다. 작은 움직임에도 큰 결과가 따르는 밝은 달입니다. 유월 갑오월은 상반기 최고의 기운이 몰려오는 달입니다. 불의 힘이 정점에 달하며 금전 회복, 좋은 소식, 인연의 도움까지 현실로 나타납니다. 상반기를 화려하게 마무리하며 하반기를 밝히는 귀한 시기입니다. 이렇게 전체 흐름을 보면 천구백오십삼 년생 계사생 뱀띠 선생님들의 병오년 상반기는 마음의 평온, 재물의 순환, 귀인의 따뜻함, 문제 해결이 함께 찾아오는 매우 포근하고 밝은 시기입니다. 조급함만 내려놓으시면 상반기 전체가 편안하고 행복하게 흘러갑니다. 이어서 병오년에는 기쁜 소식과 복된 날들이 가득 들어올 것입니다. 소원 한 가지씩 댓글로 남겨주시면 매일 기도 올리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